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회복지 단기합격 길잡이 영수언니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여러분, 오늘은 공무원 시험 한국사 편인데요. 한국사를 시기별로 어떻게 공부하면 가장 좋은 방법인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 한국사를 생각하시면 우리가 전근대, 근현대로 나뉘는데요. 여러분, 출제 비율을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사를 대부분의 학생들은 7대3 이렇게 비율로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전근대가 사실 내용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고 책도 두껍기 때문에 그렇게 자연스럽게 으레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매해 시간이 갈수록 이 7대3 비율이 6대4 비율로 바뀌고 있는데요. 그만큼 근현대사 파트 비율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현대사까지 끝까지 공부하셔야 한국사 고득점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 2020년도 시험을 봤을 때도 현대사 파트에서 문제가 나왔더라고요. 즉 박정희, 이승만 정권에서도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렇듯 한국사는 전근대만 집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근현대까지도 다 잘 하셔야 출제 비율에 딱 맞게 공부를 했을 때 우리는 고득점 맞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한국사를 공단기에 강민성 교수님으로 선택해서 수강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강민성 교수님께서 흐름으로 이야기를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실 단순 암기를 정말 못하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교수님을 만났을 때 아, 나 정말 한국사 시험 잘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정말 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시 때 한국사를 95점을 맞았는데 사실 이번에 제시를 준비하면서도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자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다시 공부를 하니까 역시 흐름으로 공부해서 그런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번 제시 때도 5개월밖에 공부를 하지 못했는데 한국사는 역시나 95점 맞았습니다. 자, 제가 시기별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초기, 중기, 중기말, 파이널 초, 파이널 이렇게 나눴고요. 초기는 기본서로 올인원 강좌, 중기는 기출 1880제와 복습 강의, 중기말 파이널 초는 강민성 교수님의 합격 적중 노트, 파이널은 실전 동형 모의고사 1, 2, 3를 풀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각각 어떻게 공부했는지 지금부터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초기에 저는 올인원 강좌 개념완성편을 들었는데요. 강민성 교수님의 개념완성 강좌는 82강 정도입니다. 저는 하루에 2개씩 매일매일 들었고 이렇게 2개씩 듣다 보면 41일 정도 소요가 돼요. 즉, 한 달 하고 열흘이 더 플러스 되죠. 강좌마다 시간이 짧은 것도 있지만 또 1시간을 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한 달 반 정도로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공부했던 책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한국사 책입니다. 이렇게 기본서 책은 전근대편과 근현대편 두 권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렇다면 책 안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러분, 먼저 전근대편 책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사진 자료 당연히 있고요. 저는 공부할 때 책을 되게 더럽게 썼어요. 교수님께서 흐름으로 알려주는 한국사이기 때문에 고대 삼국부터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 정말 필기하기 좋게 설명을 잘해주시고, 또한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우리나라 지도가 그려져 있는 포스트잇이 무료로 이 책이랑 같이 딸려오는데요. 필기를 하면서 필요한 공간에 이 포스트잇을 붙여서 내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싶은 부분을 붙여놓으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공부할 때 국어와 마찬가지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당연히 색깔별로 포스트잇을 붙여서 한눈에 내가 빨리 찾기 쉽도록 공부했고요. 우리가 문화사가 정말 힘든 부분인데 이렇게 불교 같은 부분은 뭐 불교 1, 불교 2 이렇게 해서 포스트잇을 붙여놓으면 내가 문화사 공부를 할 때 불교 부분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강민성 교수님의 강의를 제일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사림과 붕당 부분이 정말 어려운데 이렇게 정확히 뭐 동인서인 이런 거 처음에 들으면 정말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어떻게 나뉘는 건지 책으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말 책이 편집이 잘 돼 있고 설명을 잘 해주셔서 이 부분은 헷갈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수님의 강좌는 이렇게 시대별로 선사, 고대, 중세, 근세, 근대사의 태동이 쭉 가잖아요. 그러면 시대별로 또 그 안에 파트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식으로 파트가 정말 잘 나뉘어 있어서 한국사를 공부할 때 흐름으로 잘 이해하고 또 그에 따른 세부적인 항목을 잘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근현대편도 마찬가지인데요. 전근대처럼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표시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제가 근현대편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좋았던 게 우리 수험생들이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 이 만주무장투쟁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진짜 설명을 잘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제시 때 공부를 하면서, 물론 책이 이렇게 더럽지만 제시 때 공부를 하면서 이쪽 부분이 이해가 너무 잘 됐고, 오히려 다른 학생들이 약한 부분에서 강민성 교수님은 만주무장투쟁이라든지 중국 관내운동을 정말 역사적인 흐름 그대로 설명해 주시고 또 여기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역사적 스토리를 같이 설명해 주기 때문에 한국사를 외울 때 단순 암기가 아니라 내가 스토리로 외워서 그것을 더 디테일하게 암기할 수 있어서 단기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기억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강민성 교수님의 기본서 강의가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한국사 공부 시기 중기입니다. 이때 어떻게 공부하냐? 기출문제와 한국사 복습 강의를 들었는데요. 기출문제 강좌는 핵심 기출 1880자라고 해서 52강 정도 돼요. 이거를 하루에 2개씩 강좌를 들으면 한 26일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러니까 즉 한 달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이 핵심 기출 강좌는 내가 문제도 풀어야 되고 강의도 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최소 시간이 한 4시간 혹은 5시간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반드시 문제를 풀고 강의를 듣기를 바랄게요. 교수님이 먼저 문제 풀어주는 걸 내가 듣다 보면 암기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몰라도 문제를 풀고 차라리 틀려서라도 문제를 풀고 강의를 듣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핵심 기출을 듣기 전에 원래 복습 강좌를 들어야 되는데 이게 무엇이냐. 이 복습 강좌는 교수님께서 우리가 기본서에서 봤던 중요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 중요 내용만 콕콕 집어서 짧게 짧게 압축해서 파트별로 요약 강의를 해주세요. 보통 강의의 순서가 복습 강의를 듣고 핵심 기출을 듣는 순서로 사이트에서는 업로드가 됩니다. 우리 교수님도 그렇게 촬영을 하시고요. 그런데 저는 거꾸로 공부를 했는데요. 그냥 내가 틀려도 되니까 핵심 기출 먼저 풀어서 한번 내가 리마인드를 하고 그러고 다시 복습 강의를 들으면 그 이전에 내가 기본서에서 들었던 거가 더 빨리 생각나고 아, 기출문제에서 내가 그 문제 틀렸었지 하면서 더 빨리 각인이 되더라고요. 어쨌든 결과는 복습 강의를 먼저 듣나 기출 강의를 먼저 듣나 상관은 없어요. 본인의 선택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두 개를 꼭 들으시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기출문제 풀을 때 분명히 생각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복습 강좌를 통해서 기본서에서 배웠던 중요 파트만 다시 한번 더 보게 되면 정말 이해력이 빨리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기출문제를 풀면서 52강이기 때문에 하루에 내가 두 개씩 듣는다고 할 때 최소 26일, 많게는 30일 정도 걸릴 거고요. 이 복습 강의는 내가 필요한 부분만 따로따로 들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내가 만약 이 60강을 완강하겠다 싶으면 하루에 내가 두 개씩 또 듣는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이것도 30일이 소요됩니다. 그쵸? 그럼 벌써 이렇게 2개월 소요된 거고요. 우리가 앞에서 기본서 강의 들을 때 기본서도 최대 한 달 반 혹은 두 달 정도 소요될 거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렇게 기본서 강좌와 내가 문제풀이 강좌 4개월 차가 되었을 때 우리는 중기, 즉 한국사 복습 강의까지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제가 기출문제를 어떻게 공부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강민성 교수님 한국사 기출 1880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스트잇을 색깔별로 표시해서 내가 중요한 부분을 따로 챙겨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저는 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했냐. 이제 이 책을 딱 보다 보시면 예를 들면 이렇게 별 표시가 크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은 제가 다시 복습을 할 때 시간이 없을 땐 이 문제라도 꼭 봐야 된다. 이런 표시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맞은 문제여도 별 표시가 있다면 이 파트에서 이 문제만큼은 한 번 더 보고 가자 라고 이렇게 따로 표시를 해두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별 표시를 크게 해두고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파란색 포스트잇으로 따로 시험 전이라고 써둔 게 있어요. 이거는 시험 직전에 진짜 한 번 더 보자. 그 전에 무조건 한 번 더 보고 가서 절대 틀리지 말자라고 따로 표시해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이 기출문제집에 정말 좋았던 점이 문제 바로 밑에 해당 설명이 정말 꼼꼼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해설을 보시면 충분히 학습할 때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중기말 파이널 초입니다. 바로 강민성 교수님의 합격 적중 노트인데요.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이 책은 전한길 교수님의 필기노트처럼 가로로 정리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 책이 가장 좋은 점은 먼저 기본서보다 일단 얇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시대순으로 정말 나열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습할 때 기본서와 이 합격 노트를 병행하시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 합격 노트의 가장 큰 장점, 즉, 아, 이건 진짜 찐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블럭화해서 외운다는 건데요. 우리가 한국사 문제를 풀다 보면 시대적 배경 중에서 어울리지 않는 것, 즉 이 시대에서 볼 수 없는 광경들을 선택해야 되는 문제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만약 일일이 연도로 외운다면 우린 정말 상당히 헷갈릴 거예요. 하지만 교수님의 책은 어떻게 되어 있냐? 각 시대가 색깔별로 블럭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블럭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 이 시대에 발생하는 것들은 한 블럭 안에 있기 때문에 맞아, 명동성당이 있던 블럭에서 황성신문과 제국신문이 있었지, 이런 식으로 같이 블럭으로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사를 일일이 연도별로 외우면 너무 헷갈리고 문제를 풀 때 오히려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교수님께서는 블럭 처리를 해서 각 단계별로 이미지화해서 우리가 한꺼번에 이걸 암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교수님께서도 가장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파트이고, 또한 다른 수험생들도 교수님의 블럭식으로 암기하는 방법을 통해서 정말 큰 이득을 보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이렇듯 교수님의 책의 장점은 흐름으로 암기하는 것과 더불어서 교수님께서 책꽂이처럼 문제를 블럭화해서 정리해주기 때문에 정말 쉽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파이널입니다. 파이널 때는 실전 동형 모의고사를 풀었는데요. 시즌이 1, 2, 3 이런 식으로 계속 강의가 업로드 되고요. 각 시즌별로 10회차씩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20문제의 모의고사를 푸는데 내가 이 모의고사를 풀을 때 어려울 수 있어요. 교수님께서 이 모의고사 출제를 어떻게 하시냐면 실제로 우리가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한국사가 포함되는 시험들이 있잖아요. 그런 교수진분들에게 직접 의뢰를 해서 문제를 제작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의 퀄리티가 좋고 깔끔합니다. 또한 사료도 내가 처음 보는 사료도 이 문제를 통해서 한 번씩 더 접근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기본서와 또 요약집, 또 기출문제를 풀면서 놓쳤던 거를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고, 또 문제의 특성이 시대별로 나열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시대를 뒤섞어서 문제를 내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책형이 A인지 D인지 이에 따라서 한국사 시험은 선사부터 현대까지 나올 수도 있고 혹은 거꾸로 현대사부터 시작해서 시험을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미리미리 연습해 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한국사 문제는 시대순으로 번호가 1번부터 등장하면 우리는 시대를 예측해서 풀게 되거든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어떤 시대가 섞여서 나와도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훈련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한국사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90점대 이상입니다. 즉 대부분 95 아니면 100점이 정말 많아요. 그 이유는 한국사는 정말 무한 회독을 하면서 그렇게 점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독을 여러분도 정말 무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 기본서는 최소 10회독, 합격 저축노트는 최소 8회독인데요. 이 10회독, 8회독이 처음부터 끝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즉, 처음부터 끝까지가 10회독이라는 거지 내가 궁금한 게 있을 때 그때그때마다 펼쳐서 보는 걸 생각하면 이 10회독은 정말 작은 숫자겠죠. 제 기억에도 저는 이건 정말 20회독 이상 했던 것 같고 합격 저축 노트는 제가 몇 번을 봤을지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문제를 풀 때마다 계속 계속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사를 내가 꼼꼼히 공부하지 않으면 고득점이 나오기 정말 힘들어요. 한국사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점수를 정말 많이 따내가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국사는 에너지를 쏟으셔서 고득점 맞으실 수 있도록 훈련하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이상으로 공무원 한국사 편이었습니다. 사회복지 단기 합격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길잡이 역할을 계속 앞으로도 꾸준히 할게요. 여러분의 댓글과 그리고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사회복지공시생 모두 모두 힘내요. 파이팅! 안녕!